이른 봄부터 비닐하우스에서 감자를 정말 거미와 오기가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웃자람이 너무 심해서 이러면은 밑에 뿌리가 구근이 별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찾아야 되고 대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성장 억제제를 쳐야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며칠 물을 넉넉하게 줬습니다. 넉넉하게 줬고, 너무 크면은 성장 억제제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 요게 너무 크지 않게끔 위에 잡는 형태이기 때문에 빨리 치시는 게 나아요. 저는 한 박스를 심었는데 한 줄을 캐니까 한 박스 정도 나오더라고요, 컨테이너가. 그래서 양을 좀 더 굵게 한 보름 정도라든지 길게는 한 달 정도 더 키워볼까 생각합니다. 요걸 한번 치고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를. 성장 억제제를 치고 감자 효능을, 성장 억제제를 치고 감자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 감자를 캐다가 큰 걸 놓쳤네요. 성장 억제제를 치고, 그 미놀이라는 성장 억제제를 쳤죠. 그래서 도복이 되고 감자를 한번 수확해 보는데 감자 굵기가 이래요. 나중에 큐어링 할 텐데요. 감자 굵기 이렇습니다. 그 성장 억제제를 치고 한 달 안 돼서 한 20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쳤더니 빨리 이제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눈이 이제 오르기 시작했는데 큐어링을 하고 계속 작업을 해볼 텐데요. 훨씬 낫네요. 성장 억제를 쳐야 되고, 그래야지 지상부에 구근이 더 굵어지는 게 확실하게 해졌습니다. 비닐을 찢고, 비닐을 찢어야 되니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성장 억제, 어휴, 와, 이거 보세요. 한 뿌리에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만한 다 시들시들해져 버린 감자에다가 성장 억제제를 치니까 이렇게 나와요. 한 포기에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세요. 대박 난 거죠. 대박 난 거죠. 난리가 난 거죠. 성장 억제제의 비녀리 효과, 만다효소의 효과라 그러죠. 이거 보세요. 이만큼 나옵니다. 이만큼. 물론 작은 것도 있지만 구근이 이 구근에다가 나온 양이 이만큼, 한 폭에서 이만큼 나옵니다. 성장 억제제 좋으네요. 시기가 놓쳐버리면은 감자가 캐야 될 때가 언제냐면은 이렇게 밋밋할 때는 괜찮은데 여기 혹이 있잖아요. 여기 눈에서 요런 눈이 나온다 그러면은 빨리 캘 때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다 새끼를 까겠다는 건데 순이 올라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좀 늦은 감이 있죠. 빨리 캐야 됩니다. 특히 장마가 오기 전에. 그리고 이거 요런 눈을 있으면 빨리 제거해 버리는 게 낫습니다. 얘가 계속 힘을 실어가기 때문에 여기 혹이 나 있거나 할 때는 빼버리는, 이런 게 빼버리는 게 낫습니다. 큐링 할 때, 작업할 때 싹 정리해 버리세요.